자, 보시는 모델은 바로 CLS의 가장 최상위 모델이 되죠. 이제 53 AMG, CLS 53 AMG 모델인데, 이전 영상에서 그렇게 CLS를 깠었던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채워주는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특히나 이 외관 모습이 너무나 뭐라 그럴까, 스포티해지고 역시 AMG 다워졌다. 그리고 굉장히 CLS의 옛날 그 섹시한 라인을 전부 다 좀 더 강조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나씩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보면 이전에 있었던 전면부를 보면 제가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은 저희가 했었던 400D AMG 라인, 그것과 많이 좀 비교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라이트는 똑같고요. 범퍼의 형상 자체가 조금 더 뭐 멋을 좀 더 부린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좀 더 들어요. 특히나 이제 AMG 모델 같이 여기 앞에 있는 그릴 부분에 무광의 실버가 한 줄로 쭉, 정확히 보면 이제 두 줄인데 하나로 연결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AMG를 상징하는 그런 부분이 될 것이고, 나머지는 앞에 부분은 AMG 라인과 크게 그렇게 비교가 많이 되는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비교가 많이 되는 건 바로 뒷모습이죠. CLS에서 제일 제가 마음에 들었었던 부분 바로 이 뒷모습이거든요. 드디어 53 AMG가 제가 모자랐었던 그 CLS의 뒷부분을 채워주는 것 같아요. 이전 영상에 저희가 작년쯤 이제 CLS가 막 우리나라에 출시됐을 때 전시장에서 제가 뒷모습을 보고 머리를 감싸고 앉아 있었던 그 썸네일 기억하시죠? 그 썸네일 하나만으로도 거의 뭐 한 20만 명에 가까운 그런 조회수를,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많이 보면서 뒷모습이 되게 아쉽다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 그 아쉬운 뒷모습을 이 53 AMG가 채워주고 있습니다. 일단 위에 있는 스포일러는 AMG 모델 자체는 이제 없었단 말이에요. 이 스포일러가 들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되게 밋밋했었던 그 뒤에 부분에 약간의 스포티함을 많이 더해 주었었고요. 이 스포일러는 꼭 있어야 되는 그런 옵션이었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 AMG 마크, 그 다음에 뒤에 CLS 53이라고 크게 써져 있는 이 부분이, 아, 이건 진정한 AMG구나 라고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가장 뭐 여러분들 눈에 딱 보이시죠? 바로 하나, 둘, 셋, 네 개에 해당하는 바로 이 배기구.
제가 요번에 S클래스를 65 AMG body kit으로 바꿨잖아요. 그게 지금 이렇게 두 개, 두 개로 돼 있단 말이에요. 총 4개로 되어져 있고, 이게 AMG를 굉장히 상징하는 그런 모델로서 보이는 느낌이 엄청난 스포티한 그 느낌이 강합니다. 특히 여기 뒤에 리어 디퓨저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약간 좀 공격적으로 스포티하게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전체적인 내용이 되게 많이, 그리고 약간 옆에 측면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약간 배기구가 전체적인 범퍼 보다 돌출되지는 않는데 범퍼를 기준으로 했을 때 굉장히 돌출되어진 그러한 느낌이 들어요. 이 부분이 옆면에서 있었을 때 아, 저거 굉장히 고성능 차량이구나 라는 그 부분에서 되게 밋밋했었던 CLS가 위에는 스포일러부터 시작해서 AMG 마크를 지나서 밑에 디퓨저와 마지막에 배기구까지, 여기 부분이 굉장히 이 CLS를 굉장히 스포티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여기를 카본으로 해주면 어땠을까? 카본으로 해주면 그럼 진짜 멋있었을 텐데. 우리 CLS 같은 경우에는 이전 라인은 63 AMG 같은 경우에는 뒤에다 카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 있는 스포일러랑 밑에 있는 이 리어 디퓨저 부분을 카본으로 해주면 더 이상 이 CLS는 더 이상 만질 게 없을 그런 모습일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 또 이제 무선 충전 딱 있네요. 일단 첫 번째 제일 많이 바뀐 부분을 눈에 띄는 부분이 어디냐면 핸들이에요. <laughs> AMG 하면 바로 이 AMG의 전용을 나타내는 이 핸들 아니겠습니까? 알칸테라와 가죽이 잘 적절하게 섞여 있고요. 무엇보다 중간에 AMG라는 마크가 빵 하고 붙어 있습니다. paddle shift도 형상이 되게 다르고요. 그래서 우리 AMG의 고성능 그러한 차량들에만 들어있는 바로 그 핸들이죠. 이 내 차는 고성능이다 라는 것을 상징해주는 이 핸들, 이게 눈에 가장 들어오고, 두 번째는 일단 카본으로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어서 카본이 들어가 있는 이 패턴이, 이게 패턴만 카본인지 리얼 카본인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브로셔를 봤을 때는 여기는 이제 리얼 카본이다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정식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는 어떤 패키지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리얼 카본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우리 남자들 카본 당연히 좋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어떤 부분이 다르냐라고 하면 여기 지금 중간 부분에 여기 center fascia 부분을 거쳐서 배기구 버튼이 하나 있어요. AMG 퍼포먼스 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AMG 퍼포먼스 배기, 뭐 당연히 이 배기를 누르면 우렁찬 AMG의 사운드가 나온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들어가 있는 게 또 하나의 특징이고, 서스펜션 감쇄력을 한 2단계 정도까지 조절할 수 있는 서스펜션 조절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M이라고 써져 있는 기어 마크가 되어져 있는 부분은 요걸 누르면 수동으로만 변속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또 어떤 프로그래밍이 되어져 있는지는 이제 AMG 우리 4MATIC 플러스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전체적인 동력 성능에 관련된 부분하고 연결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그 부분은 여기 안에서 이제 어떤 조작을 통해서라기보다 차가 알아서, 또는 어떤 뭐 강제적으로 제가 어떤 버튼이나 지금 이제 시동을 걸 수가 없기 때문에 안에 어떤 매뉴얼 모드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을 통해서 후륜으로만 또 갈 수 있는 모드도 있는 게 바로 4MATIC 플러스니까 그 4MATIC 플러스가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죽도 좀 더 좋은 위에 등급 가죽인 것 같아요. 일단 시트 자체도 스포츠 시트로 AMG라고 마크가 붙어 있는 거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400D 라인, AMG 라인에 있었던 거랑 다른 그런 시트의 착장을 보여주고요. 옆에 어우 정말 버킷처럼 굉장히 많이 튀어나와 가지고 허리를 굉장히 딱 하고 잡아줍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전 모델에, 그러니까 CLS 400이나 이제 AMG 라인들하고는 다른 정말 real AMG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엔진룸 보시면 아까 제가 엔진룸 한번 보여드렸는데 추가적으로 저 엔진룸에서 좀 더 정보를 얘기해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뭐냐면 53 엔진이잖아요. 53은 43하고 같은 엔진을 씁니다. 근데 왜 53이라는 말이 붙느냐? 63을 만들기에는 사실은 이산화탄소 배출가스나 이런 것들을 맞추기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43 엔진에다가 전기 모터를 갖다가 붙입니다. 약간의 generator 같죠. 그래서 63만큼의 성능을 내는 게 목표고요. 거의 근접하게 나옵니다. 한 0.2초? 3초? 그 정도의 차이. 그러니까 63의 성능을 43을 가지고 내는 게 목표라고, 그래서 하이브리드 모델이 나온 거죠. 53은 전기 모터가 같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대단한 놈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엔진음이 조용합니다. 배기 사운드 시스템을 그래서 따로 만든 게 되겠죠. 그러한 장점 53이죠. 자, 역시 CLS, 벤츠는 저를 배신하지 않습니다. <laughs> CLS normal 라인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또 이제 어마어마한 이쁜 놈을 또 가져왔기 때문에 CLS가 맨 처음에 이렇게 나왔다면 제가 9월달, 작년 10월달에 그렇게 까지는 않았을 텐데, CLS 한번 나오면 꼭 한번 타고 싶은 모델이기도 하고요. 이제 바로 다음 편에서는 지금 뒤에 어마어마한 배기 소리가 들리시죠? 63, 바로 우리 AMG GT4 63 <laughs> 라인이 저기 있고요. 그 다음에 G바겐, 우리 새로 나온 G바겐 63도 지금 뒤에 있고, 지금 빨리 절로 가서 저는 지금 저걸로 만져보고 싶거든요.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요것도 제가 하나하나 구석구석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볼게요.